가수 박서진 12월 첫째 주 쉴 틈 없는 7일 연속 강행군 예고. 방송 및 행사 종횡무진으로 대세 스타 입증. 트로트 가수 박서진 씨가 12월 첫째 주인 12월 1일부터 7일까지 매우 빡빡한 스케줄을 소화하며 대세 가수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할 예정입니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주요 방송 출연과 지역 행사를 오가는 강행군이 예고되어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함께 박서진 씨의 건강을 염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주 박서진 씨는 지상파와 종합편성 채널의 주요 프로그램에 연이어 출연하며 전 연령층의 시청자분들을 만날 예정이며 주말에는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지역 축제 무대에도 오를 계획입니다. 주요 방송 출연 장르를 넘나드는 대세 행보. 박서진 씨는 주중 내내 주요 방송 채널을 통해 시청자분들을 찾아뵙습니다. 12월 1일 월요일 저녁 9시 10분에는 MBN 웰컴 투 찐에 출연하시어 특유의 순수하고 따뜻한 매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12월 2일 화요일 저녁 9시 50분에는 MBN 한일톡쇼에서 뛰어난 가창력과 감정 표현으로 한국과 일본 가수들의 무대 경연에서 빛을 발하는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12월 3일 수요일 아침 8시 25분 전국 어르신들의 국민 프로그램인 KBS 아침마당에 출연하여 아침 시청자분들과 만나 멋진 무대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12월 4일 목요일 저녁 8시에는 MBC 온트로 챔피언을 통해 무대 위 압도적인 성량과 존재감을 다시 한번 보여주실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말인 12월 6일 토요일 밤 10시 35분에는 KBS ETV 살림하는 남자들에 출연하시어 무대 위 화려한 가수가 아닌 평범한 일상 속에서의 소탈하고 자연스러운 박서진 씨의 모습을 공개하실 예정입니다. 방송 출연 외에도 지역 행사를 통해 팬들과 직접 만나는 시간도 마련됩니다. 6일 토요일 오후 4시에는 양산 평화공원 인근 도로에서 열리는 평산 온골목 온기 페스티벌에 참석해 지역 축제의 따뜻한 분위기를 더할 예정입니다. 7일 일요일에는 울산에서 개최되는 자유민주평화통일음악회 무대에 올라 깊이 있는 감성 트로트로 품격 있는 행사의 대미를 장식할 것으로 보입니다. 박서진은 의미 있는 무대에 자주 올라 감성 트로트의 영역을 확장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소속사 측은 12월 첫째 주 일정은 박서진의 현재 인기를 입증하는 바로미터라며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최고의 무대와 방송을 선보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팬들은 박서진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응원하며 그의 다양한 활동을 함께 즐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트롯 황태자 박서진님의 12월 첫째 주 쉴 틈 없는 스케줄에 대한 팬클럽 닻별의 반응입니다.
역시 우리 서진이 대세 맞네. 일주일 내내 TV에서 볼 수 있다니 눈이 호강하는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피로가 싹 가십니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풀가동이라니 기쁘면서도 건강이 제일 걱정이에요. 밥 잘 챙겨 먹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길 바라요. 우리 닻별들이 항상 응원합니다. KBS 아침마당은 정말 국민 프로그램이잖아요. 전국의 어르신들께 우리 서진이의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기회라니 너무 자랑스러워요. 아침부터 본방사수합니다. 양산 행사랑 울산 행사는 무조건 가야죠. TV도 좋지만 역시 현장에서 직접 보는 박서진 가수는 감동이 다르거든요. 쌀쌀한 날씨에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토요일 밤에는 무대 위 카리스마 박서진이 아닌 일상 속 인간 박서진을 볼 수 있다니. 살림하는 남자들 너무 기대돼요. 그의 털털한 모습도 사랑합니다. 이 스케줄표가 박서진 가수의 현재 위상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데이터 아닌가요? 라이징을 넘어 이제는 명실상부한 대세 중의 대세입니다. 정말 자랑스러워요. 목요일 트롯 챔피언에서 또 어떤 레전드 무대를 펼칠지 벌써부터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성량 폭발하는 무대 장악력은 박서진이 최고죠. 월요병을 서진님 얼굴 보면서 이겨내고 주말은 서진님 무대 보면서 마무리하는 완벽한 12월 첫째 주가 되겠어요. 7일 내내 행복할 예정. 자유민주 평화통일 음악회처럼 의미 있는 무대에는 박서진 가수의 깊은 감성이 정말 잘 어울려요. 울산 무대에서 따뜻한 감동을 전해주시길 기대합니다. 숨 쉴 틈 없는 스케줄이지만 이 모든 것이 우리 가수님이 팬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저희도 지치지 않고 더 뜨겁게 응원해서 힘이 되어드릴게요.